마지막입니다. 77번. 1, 2, 3, 4, 5의 숫자가 각각 적힌 5장의 카드 중에서 3장을 동시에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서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한단다. 3개 뽑아서. 마지막이니까 잘해줄게. 16번째 오는 숫자다라고 했어요. 큰 수부터예요. 그 여기 뭐 와야 돼? 5 와야 되지. 여기는 4. 그 다음 뭐 와야 됩니까? 3 와야 돼. 이런 경우들을 쭉쭉쭉 한번 찾아보자 이거야. 그 1, 2, 3, 4, 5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? 5장의 숫자 카드 중에 맨 앞에 5자가 빠지면 4개가 남고 그 다음에 3이 남아서 그 다음에 12가지, 여기도 12가지, 여기도 12가지가 될 건데 16번째 오는 숫자 카드니까 너무 많이 구했네요. 5로 시작하는 거에서 12가지가 나오겠죠? 그 나머지 4로 시작하는 거에서 24가지가 나오니까 16번째 카드는 요 안에 나오겠지. 한번 따져봅시다. 이거 잘 나왔다. 그 다음 4가 오는 건데 큰 숫자부터예요. 그럼 4 다음에 뭐가 와야 됩니까? 5가 오는 경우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3가지가 있겠죠. 1, 1, 1이고. 그럼 여기 3가지. 그럼 여기 벌써 몇 가지? 15가지지? 그러면 나머지 한 가지 찾아야 되니까 4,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? 4가 오면 안 되죠. 이게 3이 와야 돼. 3. 3. 그 다음에 큰 수는 뭐가 와야 됩니까? 5가 와야죠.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나오면서 큰 수부터니까 둘이 더해서 16번째. 답은 얼마? 4, 3, 5가 됩니다. 필요한 번호만 찾아서 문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